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냉장고 안에서 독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넣어둔 그 음식이 냉장고 안에서 서서히 독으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이 영상은 이런 분들께 꼭 필요합니다. 장을 보고 일단 냉장고에 다 넣어두는 분, 남은 반찬을 무조건 냉장 보관하시는 분, 과일과 채소를 신선하게 오래 두고 싶은 분, 가족의 건강을 챙기시는 주부님, 혼자 사시면서 식재료 관리가 어려운 분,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거의 모든 집 냉장고에 들어있고 지금도 여러분의 건강을 조금씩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냉장고를 마치 안전금고처럼 생각하죠. 차갑게 보관하면 상하지 않겠지, 냉장고에 넣으면 영양도 보존되겠지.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냉장고는 세균의 번식을 늦춰줄 뿐 모든 음식을 지켜주는 마법 상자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 도에서 오 도의 낮은 온도는 어떤 음식에게는 고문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는 지금도 영양소가 파괴되고 세포 구조가 변형되고 유전자 발현이 생겨나고 심지어 발암물질과 맹독성 곰팡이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음식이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음식이 변형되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일. 토마토.
토마토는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래가요.
여러분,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마트에서 사오면 당연히 채소칸에 넣게 되잖아요. 그런데요, 토마토는 냉장하면 오히려 맛과 영양이 크게 줄어듭니다. 미국 플로리다 대학 연구팀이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고 유전자를 분석했더니 무려 오백 개 넘는 유전자가 멈춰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맛과 향을 만드는 기능이 꺼졌다는 뜻이에요. 토마토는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수확 후에도 계속 호흡하고 효소가 작동하면서 향과 단맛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냉장 온도에 노출되는 순간 토마토 세포는 이렇게 인식합니다.
위험하다. 얼어 죽겠다. 생존 모드로 전환.
그 순간부터는 첫째, 생성 유전자를 차단해서 당도를 만드는 효소 생산을 중단하고 감칠맛을 내는 글루탐산 생성을 중지합니다. 또한 상큼한 향을 만드는 휘발성 화합물 칠십 퍼센트를 소실시켜버립니다. 둘째, 세포막이 경직됩니다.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결국 맛이 없는 토마토가 되어버리는 거죠. 셋째, 가장 중요한 항산화 물질이 감소됩니다. 리코펜 합성 효소 비활성화, 비타민씨 산화 가속화, 플라보노이드 분해 촉진이 되면서 토마토의 영양소까지 잃어버리는 겁니다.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토마토의 안쪽은 이미 죽은 상태인 거죠. 맛도 영양도 향도 잃어버린 그냥 붉은 물주머니를 먹는 셈이에요. 토마토의 올바른 보관법은 실온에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햇빛이 닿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꼭지를 아래로 두면 수분이 덜 빠집니다. 비닐봉지는 피하고 덜 익은 건 사과나 바나나 옆에 두면 잘 익습니다.
오래 두고 싶다면 소스로 만들어 냉동하는 게 좋습니다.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삼에서 오 일, 약간 딱딱한 토마토는 일주일까지 실온 보관 가능합니다. 이. 감자.
감자는 시원한 데 보관해야 싹이 안 나요.
네, 맞습니다. 시원한 곳에 보관해야죠. 하지만 냉장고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냉장고 속 감자는 발암물질 제조기로 변하니까요. 감자를 냉장고에 넣는 순간 냉장유도 감미화 현상이 시작됩니다. 이 현상이 뭘까요? 감자는 주로 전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온에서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죠. 그런데 오 도 이하의 냉장 환경에서는 감자가 생존 위기로 인식합니다.
추위에 대비해 에너지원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서 전분 분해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분을 포도당과 과당으로 전환시키죠. 실제 연구 결과 냉장 이 주 만에 당 함량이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당이 많아진 이 감자를 고온 조리할 때입니다. 백이십 도 이상 가열 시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 추정물질로 정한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됩니다. 신경독성, 생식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최대한 섭취를 제한하고 있어요. 또한 잦은 냉장고 불빛에 노출된 감자는 표피가 초록색으로 변색되고 솔라닌 독소가 생성됩니다. 이 독소는 가열에도 파괴되지 않죠. 솔라닌에 중독된 경우 복통, 구토, 설사를 하게 되고 심한 경우 신경마비, 의식장애까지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세요. 십이 도에서 십오 도 정도면 좋습니다. 신문지로 덮거나 종이봉투, 그물망에 넣고 공기가 통하게 하세요. 양파와 함께 두면 서로 빨리 상하고 사과를 하나 같이 두면 싹이 덜 납니다. 초록빛이 돌거나 싹이 난 감자는 바로 버리세요. 삼. 마늘.
깐 마늘은 냉장 보관하면 편하잖아요.
편하긴 하죠. 하지만 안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냉장고 속 마늘은 지금 맹독성 곰팡이의 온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마늘 껍질은 천연 보호막입니다. 하지만 깐 마늘은 보호막 상실, 표면적 증가, 냉장고 습도와 결합하면서 결국 곰팡이가 자랄 수 있는 최적 환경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게다가 냉장 상태에서는 마늘의 좋은 성분인 알리신이 파괴됩니다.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항암 효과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중요한 성분인데 오 도 이하에서는 효소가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냉장된 마늘은 그냥 매운맛만 남고 효능은 거의 없어집니다. 껍질이 있는 통마늘은 그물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통풍이 잘 되는 실온에 두세요. 직사광선을 피해 십오 도 정도에 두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세 달은 거뜬히 갑니다. 깐 마늘은 부득이하게 냉장해야 한다면 일주일 안에 사용하고 용기 밑에 키친타올을 깔아 습기를 잡아주세요. 다진 마늘은 냉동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조리하실 때 마늘을 다진 뒤 실온에서 십 분쯤 두었다가 조리하면 알리신이 더 많이 생깁니다. 사. 꿀.
꿀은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래가지 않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꿀을 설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꿀이 천연 항균제인 이유는 쉽게 말씀드려 과산화수소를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과산화수소는 독소를 없애는 소독약의 주 성분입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 막을 파괴하고 자연적인 방부제 역할을 하죠. 하지만 꿀은 냉장 보관하면 과산화수소 생성을 중단하고 천연 항균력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또 냉장고 문을 여닫는 과정에서 온도 변화를 통해 주요 영양소도 파괴되고 꿀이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단순 당류, 즉 설탕으로 전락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꿀은 실온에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햇빛이 닿지 않고 건조한 곳에 두세요. 병은 꼭 밀폐하고 사용 후에는 입구를 깨끗이 닦아주세요. 꿀이 굳었다면 미지근한 물에 천천히 녹이세요. 뜨거운 물이나 전자레인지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제가 좋은 꿀을 고르는 꿀팁을 드릴게요. 숟가락으로 떨어뜨렸을 때 끈적하게 흐르거나 물에 탔을 때 천천히 가라앉아야 합니다. 또한 흔들었을 때 거품이 오래 유지되면 좋은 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조리된 버섯.
버섯볶음 남았는데 냉장고에 넣으면 되죠.
절대 안 됩니다. 특히 하룻밤 지난 버섯 요리는 식중독의 주범입니다. 버섯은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입니다. 조리된 버섯을 냉장 보관하면 버섯 단백질이 변하면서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냄새는 멀쩡하지만 속에서는 히스타민, 티라민 같은 유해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 유해 물질은 위장 점막을 자극해서 복통이나 구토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 한 번 조리된 버섯은 세포벽이 무너져서 세균이 쉽게 번식합니다. 냉장 온도에서도 리스테리아균 같은 세균은 살아남아 자랍니다. 버섯 요리는 그날 바로 드세요. 남겼다면 네 시간 안에 드시고 다음 날로 넘기지 말고 버리세요. 오래 두고 싶다면 한 끼 분량씩 나눠 냉동하는 게 좋습니다. 해동한 건 다시 얼리지 말고 바로 조리하세요. 자, 지금까지 냉장고의 숨은 진실을 살펴봤습니다. 토마토는 냉장고에서 유전자가 꺼지고, 감자는 독성 물질이 생기고, 마늘은 곰팡이가 자라고, 꿀은 효능이 사라지고, 조리된 버섯은 독성 물질을 생성합니다. 냉장고는 만능 보관함이 아닙니다. 음식마다 알맞은 온도와 환경이 다릅니다. 그걸 무시하고 무조건 냉장고에 넣으면 건강을 위해 먹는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기 전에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이 음식 정말 여기에 보관해도 될까? 그 한 번의 생각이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지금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토마토, 감자, 마늘, 꿀, 조리된 버섯이 들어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바꿔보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